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 퇴마록입니다. 아, 이 작품을 제가 뭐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큰 관심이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이 또 이 애니 파트나 또 이게 퇴마록의 경우에는 또 열혈 지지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나 그냥 일반적인 그냥 관객으로서 이 작품을 어떻게 봤는가 라고 어, 그런 관점에서 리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좀 본 지 쭉 됐는데, 에, 그 씨지비에, 씨지비에, 에, 스크린X에서 어, 이 작품을 좀 봤습니다. 스크린X랑 좀 연관 있게 프로모션을 좀 하, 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퇴마록은 약간 뭐 다 아시는 얘기를 조금 하고, 어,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김동철 감독이라는 분이, 예, 거의 이제 거의 뭐 데뷔작 비슷하다고 말씀하시던 거 보니까 완전 데뷔작은 아니신가 봐요. 경력이 있으실 텐데, 어, 일단 연출을 하셨고요. 어, 전문가 평-, 평점은 이제 한 세 개에서 세 개 반 정도로 어느 정도 인정은 하고 넘어간다. 그러니까 뭐 완벽하게 마스터피스다까지 가는 것 같진 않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애초에 이 작품은 그 긴 스토리를, 어, 염두에 두고 만들어지는 일종의 비긴즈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어, 배트맨 시리즈, 놀란의 그 배트맨 시리즈라고 치자면, 치자면 배트맨 비긴즈 정도에 해당되는 거라서, 어, 쭉쭉 좀 떡밥 좀 던지고, 어, 원작에 나왔던 그 캐릭터들을 소개하는 하는 거, 그리고 이제 큰 하나의 큰 이벤트 정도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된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퇴마록은 사실 뭐 저도 읽었었을 거예요. 한 앞부분에 한 말세편이나, 아니, 국내편인가요? 그 앞에 초기, 초기 부분을 좀 읽었던 것 같고, 뭐 끝까지 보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뭐 한 그래도 앞부분을 좀 봤던 것 같고, 그만큼 이제 저같이 판타지 문학이라든가 이런 쪽에 큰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어, 이게 많이 손에 집어들었을 만큼 많이 팔렸습니다. 그 누적 판매량이 상당히 엄청나게 뭐 천만 부 이상 팔렸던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뭐 재출판도 이렇게 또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좀, 음, 그 절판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또 못 구하기도 하는 그런 작품인데요. 어, 뭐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함-, 합니다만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그 실사 영화판으로 나-, 만들어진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신현준과 그 다음에 안성기, 어, 지금 활약을, 활동 별로 안 하시는 추상미 배우까지 해서 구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 사실 이제 퇴마록의 그 원래 오리지널 스토리랑은 좀 상당히 다른 계열의 작품으로, 어, 지금까지도 원작자인 이우혁 선생이나 아는 팬들도 흑역사 취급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저도 옛날에 비디오로 봤는지, 예, 상당히 오래전에, 예, 봤던 기억이 있고, 어, 이범수가 악역으로 나왔던 걸로, 어, 기억이 나, 납니다. 뭐 그 아마 병사가 이렇게 빌런이 아마, 어, 그 여, 뭐 악령에 사로잡힌 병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반적인 좀 호러 스릴러 같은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뭐, 뭐 아주 딱히 지금 돌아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었는지 사실, 어, 잘 떠오르진 않습니다. 뭐 제가까지 말씀드린 것만으로 봐도 뭐 제가 이렇게 퇴마록의 아주 열광적인 팬과는 좀 거리가 먼, 어, 입장이라는 거 보실 수 있게, 있을 거고요. 일단 퇴마록의 일단은, 어, 그 주인공이라고 하면 이 네 인물이에요. 이 왼쪽에 있는 이연암, 그 다음에 박은규, 이런 신부님이죠. 박신부라고 흔히 불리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 캐릭터인데 장준우, 그 다음에, 어, 현승이, 이렇게 네 명의 퇴마사가 일종의 팀플레이를 펼쳐서 악령과, 어, 대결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퇴마록은 이제 그 일종의 그 한국산 그 퇴마물에 관련된, 우리가 뭐 파묘 같은 작품에서도 봤습니다만 그 좀 하이브리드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죠. 한국은 다종교 사회이기 때문에 그 이렇게 선악간의 개념도 되게 혼재되어, 그 선악간의 개념이 종교, 여러 종교들이 다 이제 혼재되어 있죠. 그러니까 막 한 종교의 영향이 절대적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막 좀 더해져 있는 하이브리드적인 경향을 보여줍니다. 아, 그래서, 어, 파묘도 그렇고 뭐 전에 만들어졌던 그 오컬트 장르물들의 경우에는 좀 그런 경향을, 뭐 최근에 검은 수녀들 좀 그랬었죠. 어, 그런 경향을 보여주었는데, 퇴마록은 이제 그런 거 성격의 오컬트물의 좀 오리지널적인 작품, 한국적인 좀 오리지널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어, 구십팔 년도 작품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에, 화를 냈던 거는 이 원작의 그런 개성이 전혀 묻어나지 않는, 어, 그리고 이제 캐릭터의 원작의 그 원본의 캐릭터성을 거의 무시하고, 어, 만들어 버-, 버렸기 때문에 좀, 어, 많은 분들이 화를 냈던 걸로, 어, 기억을 합니다. 자, 뭐 좀 완성도도 꽤 아주 높지는 않았고요, 당연히. 자, 퇴마록은 어쨌든 이제 국내 요번에 만들어진 퇴마록은 이렇게 긴 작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말 그대로 비긴즈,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이 작품이 목표로 하고 있는 목표점은 잘 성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명의 그 주요한 캐릭터들에 대한 소개, 일종의 오리진 스토리를 잘 다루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영화판이라고 하자면, 극장판이라고 한다면 좀, 어, 뭐라고 할까? 좀 더 박진감 넘치는 거, 뭐, 그 귀멸의 칼날의 뭐 무한열차편처럼 좀 그런 편들을 많이 언급하시더라고요. 제가 문외한이지만.
근데 이 작품은 어, 시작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작 스토리에는 이 현승이 캐릭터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스토리상 그 현승이 캐릭터를 일단 이 에피소드에 일단은 카메오처럼 어, 등장하게 해서 향후에 예, 이들의 이제 그 일종의 콜라보레이션이 예, 일어나, 이뤄질 수 있는 이제 일종의 포석을 던지는 정도까지 이 현승이 캐릭터는 일종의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어, 초반부에 박운규, 박신부의 장면에 일단 어, 등장하는, 편승해서 잠깐 등장하는 정도로 등장하고, 나머지는 이제 새 인물인데, 사실 주, 사실상의 이 퇴마록 시리즈의 전반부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현암 캐릭터도 어, 여기서는 이 작품에서는 좀 조연에 가까운 인물로 묘사가 되는데, 뭐 사실은 인물 소개라든가 좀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영리하게 배치를 해서 어, 좀 어, 전체적으로 구십 분 이내의 작품이죠. 구십 분 이내의 작품이어서 그 안에 모든 걸 다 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선-, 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니까, 어, 전체적인 영화적인 클라이맥스 스토리의 구조에다가 각 캐릭터들의 스토리를 넣는 쪽, 쪽으로 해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어, 테마록에서 지금 요, 이 작품에 한정돼서 이 극장판, 이 영화판에 한정지어서 보자면, 어, 또 주요한 캐릭터로 장호법이라는, 어, 그 캐릭터가 등장을 하고요. 어, 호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 영화의 그 배경이 되는 세계관 속의 해동밀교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해동밀교라는 게 해동이 이제 그 보통 한반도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 밀교 그러면 이제 티벳의 에, 이제 그 라마교 밀교를 의미하는 그 밀교의 그 요소들을 좀 더해가지고 만들어낸 일종의 종교인데, 이 호법이라고 하는 오호법이라고 하는 일종의 그 이 해동밀교를 지키는, 에, 그 호법사들, 에, 호법 뭐라고 이게 호법사라는 표현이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나겠네. 자, 그런 분들 자체가 다양한 그 종교적 성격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 작품은 다양한, 어, 종교적 배경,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 이제 독자적 세계관을 이제 유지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뭐 한중일의 요소에 뭐 인도적 요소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배경이라든가 이런 데 자체가, 어, 되게 한국 애니메이션에서도 아주 잘 만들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한국적인 그런 산사의 배경, 그러니까 그런 배경들이 아주 잘 묘사되어 있어서, 어, 이 한국 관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또 반가운 면이 있는 작품입니다. 늘 외국의 애니메이션만 잘된 애니메이션만 봐왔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 작품의 작화라든가 이런 것들 제가 작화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어, 이런 것들을 이 아케인, 넷플릭스에 나오는 상당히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이죠. 아케인 시리즈의 작화와 유사한 면이 있다고 그러는데, 뭐 나름대로, 어, 개성이 잘 잡혀져 있는, 어, 그래서 캐릭터가 눈에, 어, 들어오는, 어, 그런 작품으로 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기대가 되, 되게 만들어졌고요. 어, 이렇게 뭐 보시면 빛의 묘사라든가 지금 이제 스틸 사진 속에 보시면 이런 것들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뭐 일단은 그 우리가 한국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흥행이 잘, 잘 된 작품이 동화 원작의 이제 마담을 나온 암탉이라는 되게, 어, 꽤 철학적인 작품이 이제 가장 흥행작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교육적인 목적이라든가 좀 그런 부분들과 좀 연관되어 있잖아요. 물론, 어, 결말이 되게 충격적이지만 아동이 보기에는. 아니면 또 유아용 뭐 하츄핑이라든가 뭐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만, 퇴마록은 이제 엄연히, 어, 이 청소년 이상의 관객들을 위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죠. 뭐 일단은 이 작품에 가장 반가워하는 것은 퇴마록의 영상화를 가장 원했던, 어, 팬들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같이 팬이 아닌 사람들도 이 작품을 보는데 뭐 즐거운, 어, 오락 영화, 오락 애니, 오락 애니, 액션 애니메이션으로서 그래도 꽤 볼만한 작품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낯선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만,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뭐 스토리는 큰 틀의 이야기는, 어, 이제 그 캐릭터 소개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만, 해동밀교에 미쳐버린 그 교주, 어, 그 사람의 일, 일종의, 예, 그 인간을 갖다가, 어, 멸망시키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담겨져 있는 그 사람의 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해동밀교라고 하는 조, 이 되게 수, 숨어있는 종교 속의, 예, 종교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계속 살아있는 소를, 소의, 예, 그 목을 잘라서 제를 지내는, 어, 그 이 교주의 좀 잔혹한 모습, 어, 이런 모습을 만나게 되죠. 물론 지금 마스크입니다만, 어, 되게 지금 소피를 뒤집어 쓴 모습이고요. 그 제단에 소피의 목을 올리기 위해서 그 소의 목을 직접 자신이 본인이, 예, 예, 일종의 따버리는, 어, 엽기적인 모습을 영화에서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잔혹하게 막 내장이 쏟아진다는 하도 고어적인 측면을 심각하게 묘사하지 않지만, 이 노을빛에 젖어있는 선홍빛의 이미지들을 잘 묘사해내서, 어, 잔혹한 이미지들을 어느 정도 잘 표현해내고 있어요. 청소년 관람, 관람 등급에 맞게 맞을 정도로. 그리고 이런 미쳐버린 교주를 지켜보는 이제 오호법이 이제 밑에 보이고 있죠. 이 밑에 이제 떨어져 나간 어, 그런 소, 소 머리가 보이고요. 이 머리가 묘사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게 가운데 있는 인물이 장호법이라는 중요 인물입니다. 이 영화판에서 중요한 인물이고, 나머지 호법들은 이 사람은 인도 힌두교도인 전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 사람은 도사의 모습, 이 사람은 이제 불가에 좀 속하는, 예, 묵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따고 있는 것은, 그래서 이분은 무속신앙의 묘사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의, 복식이라든가 이 사람들도 호리병을 찬다든가 이런 것들은 예, 역시 도사의 경향들을 좀 보여줘서, 이 해동밀교는 이제 상상 속의 종교입니다만 동양의 다양한 종교 형태들의 모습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아, 뭐 구성들도 다양한 아, 구성으로 구성되어 있죠. 아, 나중에 이제 이 지금 예측이 되겠지만 이 사람과의 이제 대결이 클라이막스로 어, 서교주의 광기가 아, 예, 교주, 교주이죠. 원래는 이 장호법은 의사 출신이고 어, 장호법의 친구였던 사람이었으니까요. 되게 지적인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 같은 게 되게 탐복이 갈 만큼 잘 묘사가 됐죠. 이게 불교의 탱화도 상당히 잘 묘사되어 있고, 어, 이것들을 갖다 또 변형을 시켰어요. 에, 이제 석가의 모습 아래 힌두의 신 같은 존재를 갖다가 이제, 예, 가운데다가 집어넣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이 영화에서 뭐 직접적인 건 아니고, 어, 시바라고 하는 파괴의 신, 힌두에서 파괴의 신이 일종의 화신, 예, 화신이 되는, 어, 서교주가 그래서 추종하고 화신이 되고자 하는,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제 신에게 사로잡혀서 인간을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을 갖다가 인간의 세상을 부셔버리고 싶어하는 뭐 그런 설정인 거죠. 자, 그렇습니다. 서교주. 이 인물이고요. 마스크를 벗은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걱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제 다시 박신부의 스토리와 이제 교차돼서 이제 나오는데, 박신부의 경우는 그 일종의 엑소시즘을 추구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카톨릭 사제니까요. 물론 파문당했다는 설정입니다. 아, 카톨릭 사제고, 이 사람도 의사 출신이었다는 설정이고요. 아, 그래서 이 자기가 에, 이 지금 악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거 되게 유명한, 유명한 악마라고 하던데, 그 악마의 이제 일종의 유보 상태 정도로 이제 작품에서는 이제 묘사되니까 나중에 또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상당히 그 디자인이, 어, 어, 참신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미지로 묘사된 악마와, 어, 대결을 벌이고, 이 악마와의 대결 속에 승희라는 인물, 아직까지는 직접적인 이, 이 영화의 스토리와는 연관되진 않지만 자신도 모르게 이 대결에, 악마의 대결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어, 이, 이곳에서 일종의, 에, 그 떡밥을 던져주게 됩니다. 음, 나중에 이제 퇴마록의 속편이 나온다면 이 작품의 비피가 한 백만 정도라고 하는데, 어, 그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셔가지고 좀 속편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퀄리티 괜찮거든요. 근데 앞부분에 사실은 이 얘기를 잘 모르면 조금 이제 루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인물들이 아무래도 실제 배우들이 아니고 뭐 애니메이션 속의 인물이니까, 어, 적응하는데 좀 시간은 좀 걸립니다. 앞부분에. 이제 앞부분에 이제 인트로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어, 당연하게도 이제, 어, 좀 다짜고짜 하는 부분이 있, 있으니까, 예, 던져놓으니까 상황에. 어, 일단 전체적인 이제 그 이후에 예, 캐릭터 소개들이 전반적으로 끝나게 되면, 어, 저, 이 이야기가 이제 중앙으로 몰려가요. 근데 아까 이제 얘기했던 주요 캐릭터 중에서 준우와 현암은 이야기가 좀 본론화되면서 이제 이야기 가담하게 되는 거고, 모티브에서 요런 지금 박신부하고 호법, 장호법이 이제 만나서 과거의 친구였지만 서로 이제, 어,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사제복과 이제 승복을 입고서 이제 그 이야기를 초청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박신부를 지금 서교주라고 해당 밀교의 교주가 미쳐있는 상태에서 해줄 역할이 있다라고 데리러 오게 됩니다. 제안을 던지고요. 어, 제안을 던지고 이 공간 자체가 되게, 어, 현실적이죠. 한국에 이제 있는 실제로 있는 피피엘인가 봐요. 어, 실제 피피엘이가, 피피엘이었으면 좋겠네요. 어, 그 실제로 있는 편의점, 흔한 피-, 편의점 같은 모습을 배경으로 해서 여기 고장도 디테일, 디테일, 고장 디테일도 붙였군요. 어, 이런 모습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면들도, 어, 연출이 아주 잘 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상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영화에서 또 역시 이 네 명의 히어로가 될, 나중에 이제 퇴마록 전체 스토리를 끌고 나갈 준우라는 인물, 이제 소년이 등장을 하죠. 이 준우는 이 해동밀교의 서교주의 양아들이고요. 어, 또 출생에 또 한국 작품이기 때문에 출생에 또 비밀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상당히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고, 어, 환술이라든가 뭐 이렇게 예, 이런 능력들을 되게 잘 가지고 있는, 어, 캐릭터라고 합니다. 아직은 성장 중인, 어, 뛰어난 재능의 캐릭터고, 그 다음에 이제 서교주와 맞서고 있는, 서교주로부터, 어, 꼭 지-, 이 호법들이 지키고 싶어하는 호법들, 그러니까 일종의 스승들이 모두 지키고 싶어하는 아이인 거죠. 이 공간 구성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자, 호법들입니다. 네, 이렇게 묘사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아주 소년다운 캐릭터로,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구성 요것도 보시면은 지금 이제 그 서교주가 아, 이게 앞에 인트로 파트에서 어, 지금 이제 자신 사람 제물을 갖다가 이제 끌어들이는 장면인데, 이제 붕 떠서 염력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끌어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보면 되게 이 묘사가 어, 상당히 뛰어나죠. 아, 이, 이 지금 실제 마치 있는 건물인, 뭐 건물을 모델링 했겠지만, 아, 그걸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이분은 약간 이제 동양의 옛날에 소리 저기 뭐야 그 큰 스님 같은 분, 네, 이름, 이름 캐릭터가 같이 보이네요. 이렇게 만나서 어, 상황이 가지고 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가 약간 이제 그, 예, 이 가끔 퇴마록이 그 청소년용 갈-, 영화입니다만, 청소년 이상용입니다만, 이렇게 가끔 호러적인 장치들을 또, 어, 가지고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요 현암이 등장하는 시퀀스에는, 어, 현암이 일종의 그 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 치료를 받고 있는 스토리에서 이제 현암의 그 backstory가 이제 그 원래 피드백해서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 구성들을 넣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박신부의 이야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대사가 나오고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떤, 어, 비하인드를 가지고서, 어, 이 지금 퇴마에 들어가게 됐는가를 갖다가 언급한데, 현암이 이제 좀 더, 어, 어, 좀 더 이제 좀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준우는 이 영화의 스토리랑 또 연관되어 있는 인물이라서 그 사람들의 입을 빌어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되지만, 어, 현암의 경우에는 이 바깥에서 이 지금 해동밀교의 그 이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들어오는, 이입해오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또, 어, 전개되는 양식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릭터는 되게 스토리가 많, 많은 캐릭터죠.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사랑하는 귀족, 그 이 수기로부터 잃고 그 수기들을 섬멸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깜냥도 안 되면서 몸이 약한 체질이고 자꾸 다치는 캐릭터거든요. 그 부상을 계속 입는 캐릭터로 등장해서 나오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토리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또 뭐 힘도, 어, 그 자신의 몸을, 에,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되게 투혼의 인물 같은 그런, 어, 아주 주인공적인 인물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예, 파워를 보여주죠. 이거 시각화도 아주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이거 이제 backstory에서 나오는 스토리예요. 아, 이것도 자기 비하인드 스토리에 현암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이제 이 현, 이 스토리들은 그 다음에 이제 이 준우가, 어, 어떤 이제 탄, 에, 탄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가가 이제 영화의 중후반부에 이제, 에, 그 액션 시퀀스 전, 전에 펼쳐지게 되고, 서교주가 결과적으로 이제 노리고 있는, 어, 인간, 그러니까 그 큰 힘을 얻기 위해서는 큰 제물을 바쳐야 되겠죠. 그 큰 제물이 바로 준우가 되면서 호법들은 이 준우를 지키기 위한 싸움들을, 어, 가지게 되고, 그 와중에, 에, 이 준우의 스토리가 밝혀집니다. 뭐 이미지 자체를 보시면 벌써 이게 또 어디서도 보지, 보지 못했던 되게 인상적인, 어, 시각화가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어서 이 팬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들이고요. 뭐 이 사실 뭐 박신부가 좀 힐러의 역할 같은 캐릭터라고 하는데, 어, 뭐 그 묘사는 앞으로 또 어떻게, 예, 좀 변화가 되면 될 것 같고, 어, 원작자인 이우혁 선생의 감수를 또, 어, 제대로 받아서 원작의 워-, 특성들을, 예, 잘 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런 캐릭터는 조요 캐릭터, 이 호법 중에 한 명인, 예, 무녀 캐릭터인데, 이런 묘사들도 상당히 인상적이고, 그리고 이분은 그 우리가, 어, 쿵푸, 어, 주성치의 쿵푸 같은 데서도 등장했었던, 어, 그런 거, 일종의 일찍이 뭐 월광보합 같은, 어, 작품에서 등장했었던 그 이미지를 갖다가 애니메이션 속에 실현시키고 있고요. 아, 이들을 충분히 꺾을 만한 막강한 힘을 이 서교조는 또 가지고 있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일종의 변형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시바신 같은, 어, 유사 시바신 같은 막강한 파워를 보여주게 됩니다. 뭐 진짜 시바신이면 정말 지구를 파괴하니까요. 힌두의 세계관에서는. 그러면서, 어, 격정적인 액션 장면들이 펼쳐지게 되면서 이들의 팀플레이, 이 세 명의 주요 캐릭터가 같이 팀플레이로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이야기로 이제 영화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에필로그로 일종의, 에, 그 후반부에 이 일종의 또 떡밥을 던지는 스토리가 이제 또 등장하기 때문에, 어, 영화관의 끝까지, 에, 잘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어, 전체적으로 뭐 제가 애니메이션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구성도 뭐 일단은 비긴즈라고 하는 특성들이 잘 묘사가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작화 같은 것도 상당히 개성 있게 묘사되어 있어서, 어, 이 작품은 좀 많이들 봐, 보셔가지고, 어, 이 좀 퇴마록의 속편이, 어, 뭔가 좀 본격적인 스토리가 제대로, 어, 애니메이션 전개될 수 있는 아주 가능성을 잘 보여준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많이들 보시고요. 특히 이제 후반부에 지금 뭐 캡처로 묘사하기가 사실 어려운데, 에, 후반부의 액션 안무 디자인 같은 것도 상당히 훌륭해요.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역동적으로 잘 묘사되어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뭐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픽 같은 것들도, 어, 퀄리티가 상당히 좀 뛰어납니다. 이거 아마 한국 분들이 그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난 거, 제작 투자비에 비해 상당히 더 그 이상의 능력치를 뽑아내는 걸로 유명한데, 퇴마록은 그런 능력이 아주 잘 묘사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상당히 매력적인 작품으로, 어, 등장했습니다. 뭐 보면, 어, 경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동용이라든가 소년 만화라든가 뭐 친숙한 그런 쪽이라기보다는 장르물적 성격을 가지고 있고 오컬트 액션 스릴러라고 하는 그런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고, 그런 특성들을 잘 보여주고 있어서, 어, 오랜만에 에, 이런, 음, 잘 만들어진, 어, 소년형 액션 히어로물 같은 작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상당히 또, 어, 세계관 속에 그 다양한 종교 문화적인 요소들을 많이 해박하게 담겨져 있는 그런 전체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계속적으로 흥미로운, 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좀 배경, 작품이지 않을까 싶어서 좀 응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직 안 밝혀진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궁금하기도 하고요. 자, 일단 그래서 퇴마록, 어, 좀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 어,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